몰라, 가, 가자.
야, 가자.
어 저거 근데 보스가 뿌리는 거 장판이 있잖아 똥.
에.
그거 들어가면은 공증 생긴다는데?
존나 아픈데?
감- 아니 감정 계속 가,
어 서 몰라 저기 밟 밟고 있는데?
아, 아, 씨발.
저기 서머너는?
도발 땡길라 그랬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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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같다. 넬라 줄게.
삼십일 층 뭔가? 더?
암수.
삼십일 층이 뭔데요?
뭐, 안 끝났는데?
그거 여섯 시에 있는 석상 깨면 돼.
타워 삼십. 그게 삼십일 층이에요?
나 도발 땡길 거야.
응.
아, 뭐야?
음.
가자.
크다 야.
무력타야.
저희
찐무.
암수 들어가 있어.
얘 움직이면 도발도 돼. 가자. 아, 아.
아, 맞았어. 아,
똥 빼.
아, 반항인데.
똥. 기현님일 듯?
대한님 똥이야.
아 존나 아프네 이거. 두 줄. 어 이건 뭐냐?
뭔데, 씨발.
갈 듯?
가자.
로브 들고 왔어 나 이거.
피해보자. 야, 뭐 표식 뜬 사람은 오른쪽에서 피해. 표식 뜬 사람들은. 나 파란색 표식 떴어.
나 파란색 떴어.
나도. 이
파랑은 뭔지 모르겠어.
무력 풋?
파란색이, 나 빨간색도 떴어.
어 바 바오롱 표식, 바오롱 표식.
피해, 피해. 파, 파, 나한테 오지마.
바오롱의 표식이에요.
나, 나한테 오지마. 아, 씨발. 오, 피해졌네. 아, 이게 파란색 저거 같은데, 저 흰색 어그로를 빠는 것 같아. 저 기호통 빨간색.
어 나야 나야. 나 오른쪽으로 갈게.
어, 오케이. 그럼 면역으로, 면역으로 피하자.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나, 나한테 오지마.
아 감정 걸렸다 씨.
나한테 오지마.
아, 아파, 씨발.
아, 씨발. 오, 오, 피해줬다.
왜 왜 위로 던지냐? 나였는데? 다행이다.
빨간색 나였는데? 빨간색 기호통.
아 중간에 바뀌었나 보구나.
빨간색 기호통.
어.
난 뜨는데? 남의 거 다?
아, 씨발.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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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나도 떠. 어 피했다. 피했어, 피했어.
아, 씨발.
됐다.
됐다, 됐다. 깼다. 씨발.
도발할게.
나 암수 터 아 뭐 던졌네.
나, 나 표식.
아.
나 열두 개 갈게.
어 계속 빼줘요.
<clears throat>
뒤에
어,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아, 씨발. <laughs> 이게 날때 씨네.
이거 찐무 맞춰서 넣죠?
나 도발할게, 도발.
어.
도발.
뭉쳐도 미리 던져
똥, 나 똥, 나 똥, 나 똥.
아, 아, 근데 이 도발할 때 자꾸 똥 나오네. 이거 찐무야. 키안이 그냥 바로 딜하면 돼. 찐무야, 찐무.
고고, 고고.
찐무야. 넬란 아껴야겠다.
아, 씨.
뭐야, 뭔데?
이게 뭔데?
몰라, 몰라. 그냥 빼.
그냥 하면 돼?
아, 그냥, 그냥, 그냥 광복된 건가?
몰라, 몰라, 몰라.
어, 나, 나 못 떴다.
그런가 그럼 빼. 뭔가 수상하면 빼줘.
아, 아. 아, 저건 좀 범위가 넓나 보다.
아아 저 터지는 거다. 맞다.
완, 좀 넓, 넓게 까면 되겠네.
어 멀리 터지는 거. 어.
네.
한 번 터지고 마는 거야 저거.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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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아, 씨발, 나가서 당했는데?
어? 아 여기 낙사도 있구나.
아, 또 죽었어?
나 아이씨
와.
아, 이건, 이건 깰 수 있음.
나 낙사 있는지 몰랐어.
이건, 아, 잠깐, 잠깐, 잠깐. 할아버지 위로 피해.
아니, 나사, 이거 나사가 있구나, 씨발.
아 우리 어제 낙사당한 사람 없었는데?
정가를 물처럼 먹었더니 정가가 하나밖에 없네.
어이없네.
아, 라드는 이게 문제야.
이거 깨겠다. 오, 오 분에 십억이라서.
낙사만 안 당하면 될 듯? 할아버지 표식이야. 뭐해 죽었나 했네.
아, 근데 진짜 존나 싸돌아다니긴 한다. 개새끼.
아, 약간 좀, 나 지금 정배 좀 족, 족같은 게 있거든. 그냥 족같으면 좋고.
<laughs> 얻었다. 할아버지 열두 시 피해.
어 얼었네.
열두 시 피해.
제가 넬, 넬라시아 그거지?
네.
넬라 이넴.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넴 없냐?
할아버지 힐 줘요. 광시, 광시. 아, 또 떴어. 나 왼쪽에 갈게.
아니 여기 월청석 공 공략에도 낙사는 없어.
할아버지 힐, 힐 줘, 힐 줘.
자. 부롱님 표식.
아, 이거, 아, 근데 개 같다, 이거. 자꾸, 아, 씨발, 나 꼬치 꽂혔는데?
좋아요. 낙사만.
어, 어, 미친 새끼.
음. 조심.
나, 나 물약 다 썼어.
<gasps> 진짜 할아버지 표식.
아, 이거 안 없어져? 씨발, 한번 깐 거?
어 계속 남아있
아, 맵이, 맵이 너무 더러운데?
그래서 어 후석으로 빼는 그러니까 우리도 저 뭐냐 어제 누가 한 번 똥 잘못 깔았는데 난가? 하여튼 잘못 깔았는데 끝까지 남았어.
음, 줄님이야. 줄님이, 줄님이
아,
끝까지 남아있
잘못 깔았.
꼬챙이도 이제 전조를 알겠다.
눈, 뭐야 저거?
보롱입니다.
이쁘게 깔면 돼, 저건. 찐무. 가자, 할아버지.
한번
사실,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긴 해.
죽여버려.
아, 또 나왔어, 이. 뭔지 모르겠다. 카운터. 오, 나이스. 또 떴어. 아, 진짜, 이씨.
게임, 게임 존나 편하게 하네. 그냥 아무것도 안 피하고, 안 피하고 그냥.
딜이 약하면 이거라도 있어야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이거 뭐야? 오.
어, 일단 피해. 일단 피해.
그냥 도피하기네.
별 패턴이 다 있네.
일단 피해. 아, 또 떴어. 아니, 이 와중에 이게 뜨면 씨발, 뭐 어쩌라는 거야.
어, 저, 더 안으로 가, 더 안으로 가.
어? 아, 저, 저 좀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워. 아, 네.
아 씨발 근데 도발 도발 개사기다.
아드, 아드 유지가 일도 안 되네, 이거. 깼네?
음.
이 다야?
응.
예 끝.
<laughs>
끝이에요? 하드 끝났어?
응.
네.
깬 거야?
예.
어, 어, 이게?
이게 이게 첫 번째 거 이게.
아, 이게.